안녕하십니까, 내과의사 김병재입니다. 만성소화불량이 소화기 내과를 찾는 가장 많은 이유 중에 하나입니다. 소화가 계속 안 돼요. 그것도 오래 갑니다. 몇 년씩 가요. 그래서 병원에도 많이 많이 다녀봐도 아무리 검사를 많이 해봐도 뚜렷한 원인이 나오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냥 위산 억제제나 약국에서 파는 소화제를 드시면서 안 되는데도, 그 약들이 별 효과가 없는데도 계속 그냥 그걸 드시면서 아파하고 계세요. 소화가 안 돼서 어떤 분들은 잘 드시지도 못해요. 이 소화불량이 가만히 냅두면은 나중에는 더 큰 병으로 옵니다. 그래서 이 만성 소화불량이 계속 방치하게 되면은 우리 몸에 어떠한 일이 생기는지에 대해서 오늘 한번 알아볼게요. 우선 소화불량이 오면은 우리 위에서 충분한 소화액이 나오지 않아서 음식이 썩고 있는 것을 말합니다. 그런데 이렇게 썩고 있을 때 이것이 우리의 장으로 내려가서 충분히 소화되지 않았기 때문에 부패하기 시작합니다. 부패하면서 거기서 가스와 활성산소를 만들어냅니다. 그리고 이 가스와 활성산소는 우리 혈액에 흡수돼서 우리 간으로 가서 우리 간에 피해를 입힙니다. 근데 이 혈액 안에서 이 독소들이 우리의 적혈구를 죽이기 시작합니다. 적혈구를 파괴하기 시작하면은 혈액양이 점점 줄어들어요. 그리고 피가 점점 더 끈적해집니다. 흔히 말하는 산성화되는 피가 됩니다. 이렇게 되면은 미세혈전들이 많이 생기게 돼요. 미세혈전들이 많이 생기면은 이 미세혈전들이 모세혈관을 막아버립니다. 즉 혈액순환에 장애가 옵니다. 그런데 소화불량을 제때 해결하지 못하고 이것을 만성으로 끌고 갈 때는 이러한 일들이 계속 반복적으로 일어나게 됩니다. 그러면서 반복적으로 우리의 모세혈관을 차곡차곡 차곡 막아가기 시작합니다. 이것이 우리의 혈관성 질환의 시작점이에요. 이런 식으로 독소들이 계속 생기고 그것을 해결하지 못해서 소화불량이 계속 이어지면은 혈관들이 점점 막히기 시작합니다. 혈관들이 점점 막히기 시작하면은 우리의 세포들로 가는 충분한 영양분과 산소가 전달되지 못합니다. 이렇게 되면은 세포들이 제대로 재생을 하지 못하게 되고 세포들이 염증 상태에 빠집니다. 이 정도 상태에 가게 되면은 이 혈액이 골수에게도 미치지 못하게 됩니다. 그러면은 골수에서 충분한 백혈구를 만들어내지 못하게 돼요. 그러면 면역 시스템 또한 많이 저하가 됩니다. 이렇게 될 때 우리의 몸에서 만성염증 상태가 일어나게 됩니다. 즉 소화불량으로 인해서 혈관들이 막히게 되고 그럼으로 인해서 염증이 생기고 면역 시스템이 저하가 되고 그것이 만성염증 상태로 갈 때 대사성 질환들이 일어나기 시작합니다. 세포들이 충분한 인슐린을 제대로 활용하지 못하게 됩니다.
이렇게 생기는 것이 인슐린 저항입니다. 이 인슐린 저항이 일어나면은 인슐린뿐만 아니라 다른 내 분비기에 있는 호르몬의 밸런스도 깨집니다. 이 상태가 지속이 되게 되면은 당뇨가 오게 됩니다. 그리고 간으로 가는 혈관들이 점점 막혀서 간세포의 기능이 저하되기 시작합니다. 이렇게 되면은 간에서 지방을 대사하고 지방을 처리하는 능력이 떨어짐으로 인해서 고지혈증에 걸리게 됩니다. 계속 소화불량으로 인해서 혈액에 독소가 많아서 적혈구가 점점 감소하게 되면은 혈액의 양이 부족하게 됩니다. 이때 우리 몸은 충분한 혈액을 뇌에 공급해야 돼요. 그렇지 않게 되면은 우리의 몸은 심각한 상태에 빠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혈관 안에 저항성을 높여서 혈압을 올립니다. 이것이 바로 고혈압입니다. 여러분, 소화불량으로 인해서 생기는 독소들, 그 독소들로 인해서 막히는 혈관들 때문에 당뇨와 고지혈증과 고혈압이 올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왔을 때 빨리 치료를 해줘야 돼요. 그래야지만 더 나빠지는 것을 막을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당뇨가 오고 고혈압이 오고 고지혈이 와도 병원에서 그 병의 증상들만 컨트롤하는 약들을 먹고 계속 지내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또 계속 소화는 또 계속 안 돼요. 그래서 계속 방구는 많이 나오고 소화도 안 되기 때문에 이 병들은 점점 진행을 합니다. 그래서 더 심각한 질병들이 오게 됩니다. 합병증들이 오게 되고 신장 질환이 오게 되고 그리고 결국에는 암에 걸리는 경우도 종종 있습니다. 소화불량이 이렇게 무서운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방치를 하면 안 됩니다. 만성 소화불량이 계신 분들은 하루빨리 만성 소화불량의 원인을 제거하셔야 돼요. 그렇게 하셔야지만이 이렇게 당뇨와 고혈압과 고지혈, 그리고 나아가서는 더 무서운 신장질환, 뇌질환, 암 이런 것들을 예방하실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모든 병의 가장 훌륭한 치료는 예방이에요. 예방을 할 때는 훨씬 더 에너지도 적게 들고 힘과 노력도 적게 듭니다. 이게 병으로 한번 진행이 되면은 더 많은 에너지와 시간, 이러한 것들을 요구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방이 가장 중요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자꾸 소화가 안 된다. 특히 요즘에는 20대나 30대에도 이런 분들이 꽤 많이 계세요. 그런 분들은 더 늦기 전에 빨리 예방을 하셔야 됩니다. 예방을 하시는 가장 좋은 것은 소화불량의 원인을 제거하는 것입니다. 소화불량의 원인은 간이 나쁘기 때문입니다. 뭐라고요? 소화가 안 되는데 간이 나쁘다고요? 어떤 분들은 잘 연결을 잘 하지 못하세요. 그렇죠? 그러나 자세히 살펴보는 그 연결점이 보입니다. 우선 위산이 어디서 만들어질까요? 위에서 만들어집니다. 그리고 다른 소화 효소들은 어디서 만들어지나요? 췌장에서 만들어지죠. 그런데 위에서 위세포들이 위산을 만들기 위해서는 생리작용이 일어나야 되고 생화학작용들이 일어나야 돼요. 그럴 때 꼭 필요한 것들이 효소입니다. 이 효소들이 간에서 만들어져요. 그렇기 때문에 간에서 충분한 효소를 만들어주지 못하면은 위세포가 아무리 많든 위산을 만들 재료가 아무리 많든 충분한 위산을 만들어낼 수가 없어요. 췌장에서 나오는 소화효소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이 췌장에서 많은 소화효소들을 만들어냅니다. 그런데 그 생화학 작용이 일어나기 위해서는 꼭 필요한 효소들이 있는데 그 효소들을 간에서 만들어줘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간이 나쁘면은 소화가 안 돼요. 이제 연결점이 보이시나요? 그렇기 때문에 만성 소화불량인 분들은 꼭 간 기능을 회복해 줘야 됩니다. 이 간 기능을 회복해 주기 위해서는 필요한 것이 혈액 해독과 간 기능을 위해서 간을 충분히 쉬게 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가장 좋은 것은 천연건강교육원에서 제대로 해독을 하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이래야지 제대로 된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은 제가 집에서 천연건강교육원에서 하는 만큼의 효과는 볼 수는 없지만 그래도 제가 집에서 하는 몇 가지 방법을 가르쳐 드릴게요. 간이 쉬게 해줘야 됩니다. 간이 쉬게 해주려면은 우리가 위와 간의 활동을 멈춰줘야 돼요. 이것을 하는 가장 좋은 방법이 저녁을 과일 식사로 하는 겁니다. 과일 식사로 하되 좀 일찍 하셔야 돼요. 그래야지 저녁과 아침까지 충분한 시간을 위와 간이 쉬게 해줄 수 있기 때문에 그래요. 그렇기 때문에 점심 식사 시간 후에 4시간 후에 과일 식사를 하면 됩니다. 근데 이전에 과일 식사를 하기 전에 레몬즙을 한 잔 마시세요. 레몬즙을 한 잔 마셔서 우리의 막혔던 혈관들을 뚫어줘야 됩니다. 이렇게 레몬즙을 한 잔 하신 다음에 1시간 정도 있으신 다음에 과일 식사를 하시면 됩니다. 우리가 과일 식사를 하면은 밤새 내내 위와 간을 쉬게 해줄 뿐만 아니라 우리가 하루 종일 생활하면서 쌓였던 독소들 또한 이 과일이 해독을 해줍니다. 과일 식사를 하실 때 가장 좋은 것은 신과일과 단과일을 섞지 않는 것입니다. 왜냐하면은 신과일과 단과일을 섞으면은 그 아이들이 위에서 다 뭉쳐서 소화가 잘 안 된 상태에서 장으로 나옵니다. 왜냐하면은 단과일이 소화되는 시간이 신과일보다 더 빠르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유문이 빨리 열리고 장으로 내려와서 덜 소화된 과일들이 썩기 시작하면서 독소를 내뿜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과일 식사를 하실 때는 신과일은 신과일대로, 단과일은 단과일대로 드셔야 됩니다. 신과일은 단맛과 신과일이 공존하는 과일입니다. 포도, 사과, 망고 이러한 것들은 모두 신맛과 단맛이 공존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신과일로 보셔야 돼요. 단과일은 단맛만 존재하는 과일입니다. 즉 감이나 수박, 멜론, 배 이런 것들이 단 과일입니다. 이런 식으로 우리가 레몬으로 막힌 혈관을 뚫어주고 그리고 간을 어느 정도 쉬게 해주면은 어느 정도의 회복이 됩니다. 그래서 소화불량에 도움이 되실 거예요. 그러나 이 소화불량이 가지고 올 수 있는 아주 무서운 질병들을 오늘 배웠어요. 그리고 이 질병을 가장 효과적으로 더 늦기 전에 예방하기 위해서는 집중 해독이 필요합니다. 이 집중 해독은 천연건강교육원에서 하시는 것이 가장 효과적입니다. 감사합니다.